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의 눈이 되어드리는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십니다. 자, 확실하게 여러분들 눈과 저희 눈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정말 낱낱이 샅샅이 찍어드리고 있는 연우나 방송 알고 계시죠? 자, 뒤에 보이고 계시는 이 차량은요, 바로 K five 하이브리드 모델 되겠습니다. 자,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모델인데 더 뉴 케이 파이브예요. 더 뉴 K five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이 세대 모델이고요. 자, 이천백팔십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일 인 신조 차량이네요. 이천십구 년 칠월에 등록된 아주 따끈따끈한 새 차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이 친구는 일 인 소유로 아주 관리가 잘 돼 있긴 했지만은, 어, 사고 단순 수리가 있어요. 자, 리어 휀다랑 리어 패널, 그러니까 뒤쪽에 있는데 외판 부분이니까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시고요. 완전히 경정비가 끝난 깔끔한 차량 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뒤쪽에 이렇게 보시면, 네, 제가 먼저 이렇게 꺼냈는데요. 아니, 트렁크가 너무 깨끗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랑하려고 한번 이렇게 했습니다. 타이어는 없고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도 공간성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네. 자, 에코 하이브리드 이 세대의 K five 하이브리드 모델을 보고 계십니다. 자, 리어 램프도 굉장히 멋스럽게 빠져 있고요. 자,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이 K five 대부분이 이렇게 돼 있어요. 어, 휠이 굉장히 독특하지 않나요? 한국 타이어고 tread는 구십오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tread가 엄청 많이 남아있네요. 자, 이일오 오알 십칠 인치 구십사 브이입니다. 자, 뒤쪽에 왔는데요. 아주 깔끔한 시트 상태 보여드리고 있죠? 와, 진짜 완전 새 차다. 어, 제가 이렇게 있어도 되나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컵홀더 되어 있고, 여기에도 열선이 두 개 다 시트가 돼 있어서 너무 편안하고, 와, 케이 파이브도 역시 넓어요. legroom 보이시나요? 헤드룸도 그렇고 넉넉하게 오 인승으로 타실 만한 공간성 충분히 나옵니다. 와우, 이거 진짜 신차네. 아예 새 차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요, 뭐, 네, 전동 시트 되어 있고 미끄럼 방지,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비에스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뭐 핸즈프리 전화 받으실 수 있고 음성인식도 되고요. Smart adaptive cruise control도 가능하십니다. 아, 이만 육천이백오십팔 킬로미터 탔어요. 보이시나요? 이만 육천이백오십팔 킬로미터. 와, 근데 하이브리드가 진짜 대세긴 대세인가 봐요.
어, 네. 그리고 에이치유디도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요. 어, 스마트 지금, 어, 에코 하이브리드 딱 보이시죠? 이, 이 차량은 정품 내비가 들어가 있는 차량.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좌우 독립으로 에어컨 되어 있고 십이 볼트 유에스비 그리고 무선 충전 가능하시고요. 자, 엄트 통풍까지 둘 다 되세요. 둘 다 되고 around view까지 되죠. 후측방 경보 되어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굉장히 편안하게 이거는 추가로 장착을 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안쪽에 공간성 아주 깔끔하고, 어, 이거 신차다 진짜. 자, 이티씨와 에스오에스 그리고 하이패스가 들어가 있는 내장형 룸미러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여기 이것도 보너스로 주시나 봐요. 핸드폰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는 거 있고요. 엄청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헤드라이너도 굉장히 깨끗하다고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냥 신차예요, 여러분. 만지기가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깔끔한 상태 보여드리고 있네요. 자, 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앞쪽에서도 오, 엘이디 라이트 시스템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자, 앞쪽에서 제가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자, 우선 더 뉴 K five 하이브리드 모델 중에서도, 어, 이 세대 노블레스 등급의 친구입니다. 그래서 웬만한 옵션이 다 있어요. 솔직히 전동 트렁크랑 그리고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빼고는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신차, 그러니까 중고차 같지 않은 신차 대비 진짜 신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엄청 깨끗한 내외관을 갖고 있는 친구네요. 자, 이 친구 지금 조금 아쉬운 건 사고 단순 수리가 있긴 한데 단순 사고이기 때문에 리어 휀다와 리어 패널이 있는 거 말씀드리고요. 일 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로 확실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바로 위에 있는 바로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랄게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너무나 예쁜 더 뉴 K five 하이브리드였습니다.